공룡 놀이동산에 갔어요.
베베가 엄마 아빠와 함께 공룡 놀이동산에 놀러 왔어요.
와!
어?
저거 저거 나 알아요.
어?
오, 그래?
저건 프테라노돈, 티라노사우루스, 박치기 공룡 파키케.
와. 바, 바퀴 가방?
어? 아니 아니, 파키케.
바, 밖에 개발?
아니 아니, 답답해. 그것도 몰라요?
베베는 공룡 박사네.
어?
<laughs> 어?
저기 저기.
응?
어? 나도 미끄럼틀 탈래 탈래.
어?
오, 천천히, 천천히.
<laughs> 베베 신났네.
자, 와!
어?
어, 아, 안 돼, 베베. 혼자 다니면 위험해.
길 잃으면 큰일 나. 자, 엄마 아빠 손.
음.
가, 가!
어, 어.
베베 공룡이 간다! 아, 아, 어, 어.
<laughs> 아, 아.
또 탈래, 또 탈래.
음.
또 열 번이나 탔는데?
<laughs> 재밌나 보지?
그럼 엄마 아빠는 앞에서 기다릴게. 조심해.
응, 응, 야호! 우와!
베베!
엄마, 아빠, 나 타는 거 봤죠?
당연하지.
<laughs> 또 타야지. 어? 와, 공룡알이다! <laughs>
베베가 신나 보여서 좋네요.
그러게요. 자주 못 놀아줘서 미안했는데.
그런 말 마요. 모처럼 나왔으니 즐겁게 놀다 가요.
고마워요, 여보.
근데 베베가 안 보이는데요.
어? 그러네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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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베! 베베야!
어떡해, 어디로 간 걸까요?
어?
베베야, 어딨니?
베베! 베베야!
걱정된 엄마 아빠는 베베를 찾아 나섰어요.
여기 내 자리야. 어? 미안. <laughs> 와, 멋지다. 새끼 공룡은 어떤 기분일까? <laughs> 따뜻해.
공룡알은 엄마 품처럼 포근하고 따뜻했어요.
도대체 어딜 간 거야? 아, 저기 혹시 공룡 옷 입은 아이 못 보셨나요?
아, 저쪽에서 봤어요.
어?
어? 아, 저기 있네.
어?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뭘요?
아, 어, 너, 어,
어서 가요. 어? 어?
내가 먼저야.
자, 자,
어?
어,
줄 서서 찍어야죠.
어떡해. 이제 어떻게 찾죠?
어, 아, 괜찮아요.
어?
저쪽으로 가봐요.
응? 아, 놀아야지.
와! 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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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재밌겠다! 우와! 힘내, 아빠 공룡! 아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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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!
베베도 엄마 아빠가 생각나서 찾아다니기 시작했죠.
베베 어디니?
베베! <laughs> 어떡해, 내가 잘 챙겼어야 했는데.
어. 꼭 찾을 거예요. 울지 마요.
엄마! 아빠!
어? 베베?
왜, 왜 그래요?
꼬마야, 길을 잃었어?
어, 누, 누구세요?
음.
베베! 어떡해.
엄마!
어, 베베?
아빠! 찾았다!
아, 베베!
저 여기 있어요, 여기!
가, 가, 가!
너무 무서웠어요. 앞으로 손 안 놓을래요.
음.
엄마 아빠가 잘 봤어야 했는데 미안해.
근데 그 공룡 옷 입은 아저씨는 누구셔?
아, 맞다!
응.
그 아저씨 내 이름도 알아요.
널 안다고?
네!
누구였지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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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어, 내가 왜 여기 있지? 음.
아하, 별님이 베베를 도와주었네요. 베베, 앞으로는 엄마 아빠 손 절대 놓으면 안 돼요.